야 당연하지. 정말 미안하게 됐군나 우리 불짜리야. 뛰어보세요 복귀 시간은 지났어. 차량 지원은 없으니 알아서 복귀하도 선우 님이 끊겼는데 <laughs> 괜찮아. 알아서 오라고만 했지. 꼭 어떻게 와야 한다고 말안 했잖아. 이게 다 누구 때문인데? 우수한 군인이라면 에이. 자세를 안정적으로 <웃음> 유지해야죠. 정피해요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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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보지 않았으면 좋겠네요. 음, 가끔은 이런 것도 나쁘지 않네요. 안 그래요?